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8월 11일입니다. 연주 의정농원TV입니다. 참외를 한 그루 한 개 심었어요. 이렇게 말이 지금 터널에 참외가 주렁주렁 달렸습니다. 자, 참외는요. 자, 여기 보면은 이게 한 주를 심어서 참외 하나가요, 아들손 3개를 키웠습니다. 3개를 키웠어요. 이와 같이 그물망을 타고요, 쭉 따라 올라갔어요. 하우스 밴드를 해서 그물망을 쳤습니다. 여기에 그물망을 쳤어요. 올렸는데요. 자, 여기가 참외입니다. 참외 한 그루가요, 참외 하나가 이렇게 한 포기가 이렇게 많이 가지를 쳤습니다. 자, 참외는요, 아들 손에서 손자손이 나왔어요. 손자의 손에 또 손자손이 나와서 참외가 손자손에 달리는데요. 자, 이와 같이요, 주렁주렁 영양분 공급을 해주면은 계속 주렁주렁 달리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요, 늦게까지 이와 같이 참외는 많이 따먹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한 그루를 심었어요. 한 그루에 100개 따기 도전입니다. 저번에 한 10개를 땄고요. 지금 여기에 또 수십 개가 주렁주렁 달리고 있습니다. 여기가 참외가 한 그루고요. 요 옆에는 애플 수박입니다. 애플 수박이고요. 자, 이와 같이요, 지금 애플 수박이 달려 있습니다. 애플 수박이고요. 요 옆에 애플 수박이고요. 요 한 그루만 참외거든요. 한 그루만 참외인데 이와 같이 공중재배를 하였습니다. 참외 공중재배를 하였어요. 참외가 늦게까지 이와 같이 주렁주렁 달려서 따먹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참외가 다 익어가고 있네요. 여기도 참외가 지금 익어가고 있습니다. 노랗게요. 참 맛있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도 참외가요. 참외가 지금 노랗게 노랗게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여기고요. 자, 여기에 공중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애플 수박입니다. 애플 수박이요.
터널 재배 했는데요. 자, 여기는요, 단호박입니다. 미니 단호박. 미니 단호박이 또 공중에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. 미니 단호박이요. 자, 여기도 미니 단호박이요. 단호박이 달려 있습니다. 여기요, 천정 모습이고요. 자, 오늘은 참외 한 그루를 심어서 아들순 3개를 공중으로 올렸어요. 터널 재배를 했는데요. 이와 같이 주렁주렁 달렸어요. 한 100개 따기 도전입니다. 한 그루에서 100개 따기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참외는요, 가을까지도, 추석까지도 이걸 주렁주렁 달려서 맛있는 참외를 맛볼 수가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요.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